황새바위 순교성지의 부활의 광장에는 황새바위 십자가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일반적인 십자가와 달리 예수님의 모습을 안으로 새긴 음각의 형태입니다. 십자가 뒷면에는 박해 시절 교우촌에 모여 신앙을 공부하는 모습, 박해를 피해 산골로 이동하고 감형에서 갖은 고문을 받고 결국 제민천변에서 순교하시는 모습이 자세히 새겨져 있습니다. 이 십자가를 보고 있으면 못 박히신 예수님을 따라 순교자들의 일상도 언제나 그분 곁에 함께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황새바위 십자가 뒤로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한처 한처가 마치 하나의 드라마를 보여주는 장면처럼 구성되어 있는 특별한 십자가의 길입니다. 각 처가 의미하는 내용을 한컷의 장면으로 디테일하게 묘사하여 그 시절의 예수님과 어머니 그리고 제자들의 모습을 보다 생생하게 떠올려 볼 수 있게 해줍니다.